예, 오늘은 이제 법구경의 말씀이네요. 법구경. 어, 내용을 한번 보면, 남을 원망하는 마음으로는 그 누구에게도 원망을 풀 수 없다. 오직 원망을 떠남으로써 원망을 풀 수 있다. 이것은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이다. 아하, 오늘은 이제 원망, 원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. 법구경의 내용이네. 예, 남을 원망하는 마음으로는 그 누구에게도 원망을 풀 수 없다. 예, 동의하십니까? 같은 마음이세요? 다른 사람을 원망하는 마음으로는 그 원망하는 것을 영원히 풀 수가 없다. 누구에게도, 그 누구에도, 누구에게도 원망을